친구가 많고 누구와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것이 좋게 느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쓸쓸한 사람 같은 그다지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 있을 때의 외로움도 때로는 힘이 됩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건실한 사람 중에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 분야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 중에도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시절부터 1년에 2번 생각주간을 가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생각주간에 그는 직원은 물론 가족과의 만남도 끊은 채 독서와 사색으로 오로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많은 사업 성과도 이 생각주간의 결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생각의 힘을 중시하였는데 이 생각의 힘은 혼자 있는 시간에 가장 강력하게 발휘됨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자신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하고 싶은 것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자발적 외톨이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봅니다. 많은 사람들과 무리를 지어 다니면서 성과를 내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일 때 성장하며 특히 중요한 순간일수록 혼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 혼자의 시간이 성과를 낼 수 있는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든다고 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혼자가 좋은 사람이 혼자 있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자신의 삶에 충실하고 자신을 성장시켜 나가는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4가지 포인트를 소개하겠습니다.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첫 번째 포인트. 혼자 있는 시간으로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무리지어 다니며 불필요한 어울림으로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에만 초점을 맞춰 교제하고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만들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어떻게 하면 자신의 인생이 보다 좋게 될 것인가를 제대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불필요한 어울림으로 낭비되는 시간을 없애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삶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기회로 활용합니다. 혼자가 좋은 사람은 열중할 수 있는 취미나 몰두할 수 있는 뭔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동경하던 일이나 의미 있는 취미 생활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릴 때 혹은 평소에 해보고 싶었지만 허락되지 않았던 일에 도전하고 성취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 있으면 창조적 능력이 깨어나 여유와 몰입을 통해 아이디어를 일상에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원하는 만큼 배우고 성장하여 꿈을 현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남의 이목에 신경 쓰지 않고 마음 편히 자기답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계속 도전해가며 스스로 행복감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친구가 적다는 것이 안 좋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신의 시간을 많이 만들 수가 있고 인간관계의 트러블도 줄어들기 때문에 자신의 성장을 생각할 때에는 가장 효율 좋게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두 번째 포인트. 혼자 있는 시간으로 자립심이 생기고 내면이 강한 사람이 된다. 혼자 있는 힘을 키우면 내적인 힘이 커져 위기나 중요한 순간을 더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모든 걸 혼자 처리함으로써 독립심이 강해지고 자존감과 성취감이 높아집니다. 즉, 혼자가 좋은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행동함으로써 정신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내면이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뭔가를 판단하고 결정해야 할 때 항상 누군가의 의견을 듣지 않으면 판단할 수 없다거나 자기의 행복은 상대에 따라 기분이 달라진다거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누군가의 탓으로 해버리는 것과는 달리 혼자가 좋은 사람은 매 상황마다 자신에게 최고인 것을 생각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함으로써 주위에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남들과 같이 있으면 주위를 의식하게 되고 분위기에 휩쓸리게 되어 진정한 자신을 나타내기 어렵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주위 사람들을 신경 쓰게 되어 진정한 자기 자신과 마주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혼자 있는 시간에 강한 사람은 남에게 영향받거나 제약받는 것 없이 항상 자기 자신을 의식할 수 있어서 혼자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가치관을 재인식할 수 있고 견실한 자기 관리로 내면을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세 번째 포인트. 혼자 있는 시간으로 성과를 만들어낸다. 많은 사람들과 무리지어 다니면서 성과를 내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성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타고난 두뇌나 공부의 양이 아닌 혼자 있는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힘입니다. 성과는 자신의 머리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뭔가를 해내는 사람은 혼자의 시간을 소중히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일수록 혼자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고독은 무섭고 사람들과의 교류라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사람들과 만나 분위기 전환을 하는 것은 좋지만 남들과 함께 어울리고 싶은 욕구는 끝이 없습니다. 쉽게 사람들과 무리를 지어 어울리며 자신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내가 해야 할 것을 한다라며 주위 사람들은 놀더라도 혼자서 보낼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성과를 낼 수 있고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시대에서 가치 있는 사람이란 자신의 머리로 생각하고 자기 나름의 해답을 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무리지어 다녀서는 성과를 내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고독과 맞서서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하며 자신이 해야 할 것에 집중해 가다 보면 스스로도 인정할 수 있는 성과를 많이 낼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네 번째 포인트. 혼자 있는 시간으로 나답게 나의 리듬대로 살 수 있다.
혼자 있을 때야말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으면서 불필요한 일에 에너지를 쏟지 않고 원치 않았던 것들에서 해방되어 진짜 자기가 원하고 재미있어 하는 것들로 일상을 채워 온전히 자기 리듬대로 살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남으로부터 인정받고 싶다고 하는 인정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정받고 싶다고 하는 생각이 너무 강한 나머지 본래의 자신을 나타낼 수가 없어 결과적으로 타인에게 맞춘 인생을 걸어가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남으로부터의 평가에 신경 쓰지 않고 주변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다운 삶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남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이다라고 생각하기에 주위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확실하게 가는 것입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사람들과 무리지어 다니는 것을 싫어하거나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다른 사람들에게 맞추다 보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없고 자기답게 살 수 없기 때문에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친구가 많다는 것은 행복하다라는 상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의 삶의 방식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문제가 없는 삶은 없을 것입니다. 삶의 끊임없는 문제들 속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을 통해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스타일에 맞춰 느긋하게 한숨 돌릴 여유와 함께 자신의 삶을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4가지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이 혼자 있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자신의 삶에 충실하고 자신을 성장시켜 내면이 강한 사람, 자기답게 사는 사람이 되기 위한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더풀 마인드였습니다.